어쨌든, 영화 라디오.
어쨌든 영화 라디오 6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주절남.
저는 자잘남입니다.
네. 요 며칠 되게 엄청 추운 날씨가 이어졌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날이 좀 풀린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많이 풀렸죠.
네. 오후 들어서 많이 풀렸는데, 그래서 이제 날이 좀 풀려서 괜히 좀 따뜻한 기분이 들고, 그래서 준비한 영화 가장 따뜻한 색 블루입니다.
<laughs> 아, 그래.
<laughs>
참 이상하게 약간 뭔가
예, 그거 알아? 나 이거 준비해와. <laughs> 내가 어젯밤부터 준비했어. <laughs>
오프닝 멘트를 참 이상하게 잡으시는데.
아, 부끄러워하지 마. 이거 내가 얼마나 공을 들여서 준비한 건데 이거를.
아, 그래요?
예, 예.
그쵸.
이게 사실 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인생 영화로 꼽는 영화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예,
그쵸. 유명하죠. 저도 이제 예전부터 봤고, 요번에 다시 한번 봤는데.
예. 저는 사실 포스터가 너무 이뻐서 그냥 기억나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 영화는 이번에 처음 봤는데.
약간 다들 그렇게 현혹되곤 하죠. 딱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어, 이거 볼만한 영화야?
음, 음,
이렇게 딱 한 다음에 포스터 보면, 오, 이러는데 막상 이제 보면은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
음, 음. 그래서 뭐, 예, 조금 여러 가지 키워드를 얘기를 해볼 건데, 사실은 뭐 이게 뭐 다 아시겠지만 이게 레즈비언 그리고 퀴어를 다루는 영화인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거는 사실 소재가 그냥 레즈비언이고 퀴어일 뿐, 저는 그냥 이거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영화가 아니라 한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과 사랑에 빠지면서 진행되는 이제 만남과 이별 그리고 성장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더 포커싱이 돼 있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얘기해볼 키워드도 좀 더 그 위주로 얘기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먼저 본격적으로 키워드로 얘기하기 전 먼저 영화에 대한 스토리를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평범한 고등학생 아델, 어느 날 우연히 마주친 파란머리의 여성 엠마를 만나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둘은 연인이 되었고 성인이 되면서 아델은 평범한 유치원 교사, 엠마는 아티스트로 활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델과 엠마는 각자의 세계에 집중하면서 서로 점차 멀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아델의 첫 연애입니다.
이게 사실 연애라고 봐야 할지는 모르겠는데,
연애예요. 왜 그래요? 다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거.
그치, 또 스킨십이 또 있고 이랬었으니까 사실은.
네, 뭐. 일단 이 영화를 보면서 후방주의 할 영화 <laughs> 그 장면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그 점은 유의해주고 그것 때문에 뭐 그런 장면이 너무 쉽게 나오고 극중 시간으로 봤을 때 이게 한국인의 그런 유교적인 마인드의 입장에서 근거에서 봤을 때는 이게 너무 빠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저는 그것도 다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는 솔직할 필요도 있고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예. 아, 음,
근데 이제 아델의 그 첫 연애에서 연애지만은 근데 그렇게까지 사랑을 느끼지 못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시작을 할 때부터 이제 주변 친구들이 야, 쟤가 너 쳐다보고 있어.
음. 그 토마스. 예.
쳐다보고 있어. 계속 눈길 주잖아. 야, 한번 만나봐. 막 이러면서 하는데 그거에 어떻게 보면 이제 등 떠밀려져서 만나게 되는 약간 청소년기의 그런 사랑이 아닐까.
음, 음,
첫사랑이, 첫연애, 첫사랑이 아닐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런 고등학생들, 남자는 고등학생인가요? 인가요? 저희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신 그 <laughs> 자잘남 씨 의견으로는, 아, 그러니까 아델은 고등학생이 맞는데 그 남자의 정체는 대학생인가요, 뭔가요?
모르겠어요. 극중 일단 자막으로는 3학년, 4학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막 헷갈려가지고 그런데
음. 그 같은 학교잖아.
둘 다 대학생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잘
고등학생이라던데 미성년자라고 그러고.
모르겠어요. 약간 자막에 주는 혼란이 되게 컸어가지고 솔직히 말하자면은 중간중간 보면서 이제 불어를 듣다 보면은 이게 약간 자막과 그렇게 굳이 잘 매치가 되지 않는 대사인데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한국어로 번역을 하다 보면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아마 근데 그 중에서 3, 4학년이라고 했으니까 아마 그거 같아요. 이제 그 대학 가기 전에 고등교육 기관으로 이렇게 있는데 거기는 아마 중학교랑 이렇게 고등학교가 뭉쳐져 있는 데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오는 오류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까지 반영해서 이제 3, 4학년을 나눌 수도 있고
음, 음, 어렵네요. 어쨌든 그 토마스하고는 이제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이제 그런 스킨십도 하고 막 할 거 다 하고 다 <laughs> 그랬는데 이제 그 연애가 사실 이제 오래 가지 않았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델은 이제 토마스와의 만남에서 이제 큰 행복을 느끼지 못했는데, 그리고 이제 원래 동성 친구였던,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원래 같이 어울려 다니던 무리랑 이제 그냥 좀 충동적으로 키스를 했는데 오히려 아델은 좀 거기에
빠져들게 되죠. 약간
빠져들고 이제 본인의 어떤 정체성을 좀 찾아가는 단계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사실 사춘기, 꼭 사춘기라고 단정짓진 않더라도 그죠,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고, 그러니까 아직 본인이 뭘 좋아하고 무엇을 이렇게
그쵸.
네, 하는지 좀 잘 잘 모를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처음이라는 게 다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이라는 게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예, 예,
다 서투른 게 있고 잘 모르고 알아가야 될 부분이 한참 남아있고 그리고 뭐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그렇기 때문에 아델의 첫 연애도 그런 점에서 바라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이게 굳이 남자한테 못 느끼고 여자한테 느껴서 이런 정체성을 찾아간다기보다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그냥 그렇게 하나를 경험하고 또 하나를 경험하면서 그냥 계속 경험해 나가면서 쌓이는 게 아닐까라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아델은 뭐 어떻게 봤었을 때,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제 연애라는 감정을 그냥 모르고 살아오던 그냥 되게 순수하다는 건 모르겠다. 어쨌든 그냥 그런 문학 소녀였는데 이제 이성 혹은 이제 본인의 감정이 좀 눈을 뜨기 시작한 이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이 이제 첫 연애들은 이제 그러니까
연애를 하면은 아 이러고 싶다.
이상적인 러브.
이런 되게 이상적인 그런 교류를 하잖아요. 연애를 하잖아요. 둘이 있어서 되게
음. 그러니까 서로에게 뭐 되게 긍정적인 그걸 주고,
긍정적인 거를 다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받고 영향을 주고 받고 그런 면에서 되게 약간 아름답지 않나 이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이런 연애 관계도 되게 아름답지 않나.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 재밌었던 게 이게 엠마는 이제 본인이 그 레즈비언이라는 거를 이제 부모님에게 다 오픈하고 약간 그냥 이제 그냥 편하게 아델하고 만났는데 아델은 아직까지는 그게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사실 부모님 만날 때 철학 공부를 도와주는 약간 뭐 언니야 <laughs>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는 것도 좀 그러니까 오히려 청소년기니까 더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쵸. 그쵸. 주변 시선이 더 무서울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또 발생을 했잖아요.
예. 음.
맨 처음에 딱 이제
아, 그 사실은 친구들한테 아델은 친구들한테 왕따를 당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쵸. 엠마랑 이렇게 같이 있었던 모습을 이제 친구들한테 어떻게 하다가 보여지게 되면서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레즈비언 클럽에 간 게 이제 걸렸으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되게 추궁을 많이 들었고 뭐라 한 소리도 들었고
그렇게 이제 좀 자연스럽게 이제 본인이 다니는 무리하고 멀어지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어울리지 못하게 되니까 그래서 더더욱 이제 엠마랑 더 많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좀 많이 감정적으로 의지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둘은 이제 계속 아름답게 연애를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그 다음 키워드가 이별, 그러니까 두 사람의 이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이게 좀 그 아무래도 아델과 엠마가 이제 서로 그러니까 성인이 되고 나서 서로 살아오는 세계나 환경이 너무 이제 크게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거죠. Out of sight, out of mind라고 내 주변에 이제 없고 이렇게 내 주변 환경에서 멀어지게 되면은 마음에서도 멀어지게 되는 그런 게 왔는데 이게 사실 막 서로 이게 싫어지고 멀어지게 했다라기보다는 아델이 조금 많은 외로움을 느꼈죠.
그래서
아델의 모습에서.
아델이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델 시선이다 보니까 아델의 관점에서 많은 게 보여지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엠마까지 뭐 그렇게 크게 외로움을 느꼈는지는 저희가
음, 그쵸. 아, 엠마는 뭐 사실, 그러니까 좀 바빴죠, 사실.
그쵸, 많이 바빴죠.
예, 예,
근데 그게 뭐 영화에서는 특별히 따로 나온 장면은 없었고 아델의 시점으로 계속 이 영화가 진행되다 보니까 아델은 확실히 외로움을 많이 느꼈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도 어떨게를 만나게 되고.
음. 그러니까 그 이제 대표적인 뭐 에피소드라고 해야 되나? 그게 이제 그 아델, 엠마의 그 전시를 기념하는 파티에서 사실 이제 엠마는 주변 인물들이 전부 다 아티스트잖아요. 근데 이제 아델은 그냥 평범한 그냥 직업을 가진 사람인데 이제 그 모임에서 이제 본인은 되게 소외된 감정을 느낀 거죠. 그러니까 저들 사이, 저 세계에 내가 좀 끼기가 어려운 그런 소외감, 그리고 좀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된 좀 결정적인 계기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그 장면에서 아델은 그냥 계속 약간 어찌할 바를 좀 모르거든요.
음,
막 계속 음식 서빙만 이런 것만 도와주고 막 약간 대화에 끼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또 그런 곳에서 오는 이제 뭐 거리감, 소외감이 어떻게 보면 아델을 더 외롭게 했고, 그래서 아까 얘기해 주신 대로 이제 좀 다른 이성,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조금 뭐야 정분이 났다고 해야 되나?
그쵸.
<laughs> 바람났다, 좀 바람이 나게 된 계기가 되죠, 사실은.
예, 그냥 다른 사람과 한번 만나는 이런 계기가 되죠.
네.
약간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맨 처음에 말했던 out of sight, out of mind 이런 것처럼 약간 그런 것 중에 하나 중에서 이제 삶의 환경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내가 사는 삶의 환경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이런 차이가 있듯이 그런 게 아마 이런 아델과 엠마에서 보여지는 게 아닐까.
음, 음. 그러니까 네.
아델은 되게 평범한, 둘 다 평범하죠. 아티스트도 뭐
아, 그렇죠. 뭐 비범한 건 아니니까.
비범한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환경이 다른 거죠. 아티스트는 항상 모든 걸 창조, 이렇게 새롭게 생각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는데 반면에 아델은 그냥 유치원 교사잖아요. 이제 교사의 삶을 살고 어떻게 보면 그냥 맨날 똑같은 아이들과 만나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아델의 일하는 표정이 점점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약간 지루함을 느끼는 듯한 표정.
그쵸. 지루함을 느끼는 표정.
영화를 보면서 되게 기억나는 대사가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그 하나가 그 장면이에요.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엠마의 전시를 위한 그 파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아델과 엠마가 같이 한 침대에 누워 있는 장면인데 거기서 이제 엠마가 아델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도 너 스스로 좀 진정 행복할 수 있는 일을 좀 찾아봐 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아델은 나는 그냥 너랑 이렇게 같이 있는 게 나한테는 행복한 일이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엠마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본인의 그거를 이고, 그러니까 자아 같은 거를 이제 조금 더 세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서 이제 본인이 추구하는 바를 되게 열심히 해오면서 이제 살아오고 있는데 아델은 비교적으로 이제 엠마한테 조금 더 의존적이고 좀 기대고 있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의존한 채에서 거기서 이제 행복을 느끼는 삶을 살아왔던 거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이제 뭐 같이 있으면 물론 행복하지만, 근데 나아가는 방향성이 조금씩 이제 달라졌던 것도 이제 그 장면을 통해서 나타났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약간 영화 이제 후반부 쪽에 그 뭐야 카페에서 둘이 이제 오랜만에 재회를 하잖아요. 거기서도 이제 아델은 엠마한테 다시 만나자고 이제 좀 고백을 하지만 딱 엠마가 딱 선을 그어버리죠.
그쵸.
그러면서 이제 했던 말이 난 너한테 무한한 애틋함을 느낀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정말 딱 그건 거죠. 그러니까 내 이제 과거의 연인으로서, 그러니까 나는 이제 너한테 남아있는 건 과거의 연인으로서의 감정밖에 안 남아있어 라는 표현인 것 같아요. 저는 그 두 마디가 아델과 엠마의 그런 이별을 대하는 자세, 이별을 대하는 방식에, 그러니까 연애와 이별을 대하는 방식에 좀 분명히 차이를 보이는 장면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마지막 장면이 되게 여태까지의 아델과 엠마의 총체적인 관계 그거를 망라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약간 앞서 말했듯이 되게 의존적인 사랑을 한 게 아델이었고 엠마는 자신만의 이고를 가지고 연애를 해왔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냥 처음부터 그게 예견이 돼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끝으로 가는 걸 알고 다시 이들의 만남을 보면은 아델은 뭔가 정립되기 전에 엠마에 의해서 약간 주입식이죠.
음, 음.
이렇게 주입 깨달아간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이러면 깨달아간다라고 하죠. 느낀다고, 약간 enlightenment, 약간 이제 본인이 이제 경험하고 이제, 예,
그쵸? 이게 막 강제적인 게 아니라 이제 되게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솔직히 엠마에 의해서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모든 이런 자기의 사랑을 이루는 그 모든 것들이 엠마와 연결되어 있단 말이야.
예, 그쵸, 예, 영향을 받죠. 예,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이제 맨 처음에 엠마와 아델의 그 만남을 봤을 때 엠마의 입장에서는 엠마는 자기의 이고를 이제 함유한 채 그거에 맞는 사람들과 연애를 계속 해왔던 사람으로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그거에 맞춰서 사람을 만나게 되고,
아, 그쵸. 예. 그 다음 연인도 사실은 그쪽 관련된 예, 사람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런 이별이 다가온 거 아닌가, 이 둘의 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엠마의 말이 되게 아파, 그냥 되게 조금 아들에 있어서 되게 비수같이 아플 것 같아요. 그냥.
그쵸. 그러니까 진짜 그냥 이게 본인은 나는 너에 대한 어떤 감정을 정리했다라는 걸 너무 확고하게 얘기를 해주니까, 그러니까 뭐 사실 많이, 그러니까 아델의 입장에서 굉장히 좀 가슴 아픈 장면이죠, 사실은.
그쵸. 그쵸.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나는 너한테 무한한 애틋함을 느껴 라고 하지만 더 이상 안 만난다는 게,
그쵸. 그게 딱 그게 선 긋는 말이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모든 걸 쏟아 부어 봤어. 난 이제 더 이상의 그게 없어, 너한테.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해서 불어로 아무르가 아니잖아요. 예, 아무르가 아니고 뭐요, 뭐 애틋한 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사랑이 아닌 거죠, 이미 엠마한테 이게 아델은. 그래서 그랬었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저는 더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게 그 마지막 장면 있잖아요. 그 엠마가 이제 좀 공식적으로 전시회를 열고 거기에 이제 아델이 초청받아서 이제 갔는데 거기서 이제 약간 그 아델한테 사부작사부작 거리는 그 남자애가 한 명 있어요. 그 아랍계의 그 배우, 영화 배우. 근데 이제 뭐 사실 아델도 그렇게 싫어하는 눈치는 아니었는데 대화를 하거나 이럴 때, 근데 아델은 그냥 그 전시회장에서 약간 도망치듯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저는 그걸 봤었을 때 뭐 아델 그때서야 비로소 이제 아델이 좀 엠마와 이별을 좀 오롯이 받아들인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남자랑 이제 뭔가 더 얘기를 해보고 더 잘 될 수도 있었는데 근데 이제 아델이 그걸 저버리고 나온 거는 이제 엠마 그 사람도 어떻게 보면 엠마와 관련돼 있는 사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이제 거기에 세계에서 완전 동떨어진 그리고 이게 좀 더 본인의 어떤 새로운 사람, 그러니까 새로운 환경에서 이제 그렇게 좀 더 한도든 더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더 독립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장면을 보여준 것 같아요. 한 단계 성장하는 아델이.
저는 좀 다르게 봤어요.
그러면
그냥 저 같으면 굳이 그냥 진짜 엠마와의 모든 게 정리가 됐다면은 굳이 그 사람과의 그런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가 굳이 이 사람 그 전 사람과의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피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굳이
아, 오히려 미련이 남아서 못한 거다.
오히려 그러니까 더 신경이 쓰니까 엠마를 보러 온 장소에서 다시 누군가를 만난다는 게 스스로가 약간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죠.
아,
누군가한테 나는 엠마의 전시회를 왔다는 거는 진짜 엠마를 생각해서 왔다는 거잖아요.
음,
그게 뭐 진짜 정리가 됐으면은 그냥 친구로서 올 수도 있는데 그냥 오,
음. 그러니까 나도 엠마가, 아델이 거기까지 온 것까지는 분명 미련이 있어서 왔는데, 그리고 사실 그 거기서도 푸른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 딱 거기서 딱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엠마가 새로운 애인을 만나고 그 사람은 너무 행복한 모습을 보니까 저는 거기서 딱, 아, 완전히 정리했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미련이다.
저는 그냥 반대예요. 그냥 거기 온 것 자체부터가 약간 그냥 뭔가 뒤성격 있다 이런 거고 그냥 온 것 자체뿐만 아니야.
아,
온 것 자체는 몰라요. 그냥 온 것 자체는 솔직히 말하자면은 뭐 미련이 있을 수도 있고 이미 정리가 돼서 그냥 친구로서 축하를 하기 위해 왔을 수도 있고 근데 그거를 넘어서 이제 새로운 사람을 거기서 만났잖아요.
음,
근데 그 사람과의 이제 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왜 굳이 그 자리에서 나와야 됐나? 같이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혼자 나오잖아요.
아, 그러니까 약간 도망치듯 나오죠, 사실은.
도망치잖아요.
예.
나오잖아요. 그 자리가 되게 불편한다는 듯이 내 자리가
나는 그거를 약간 이제 아 나는 엠마 완전히 끝났다라는 생각으로 나는 본 거고, 그러니까 그건 사실 결말에 대한 해석은 다 각자 다를 것 같아요.
음, 그쵸. 시각의 차이죠.
예.
그냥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냥 오히려 뭔가
좀 아직 불편함이 남아있고 감정이 남아있어서.
남아 있다 보니까 그런 거 아닐까.
음, 음.
그 다음은 이제 영화의 제목이기도 한 블루, 이제 푸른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엠마의 머리가 푸른색이었고 <laughs> 그리고 이제 사실 영화 곳곳에서도 이제 파랑색을 활용한 되게 장면이 되게 시퀀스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블루의 뭐 이 색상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고 뭐 어떤 뭐 그런 것까지는 제가 잘은 모르는데 그냥 이 영화 안에서는 엠마와 아델이 서로를 생각하는 색깔이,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감정이 파랑색으로 표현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델이 엠마한테 반한 뭐 계기도 사실 푸른색으로 머리를 염색한 거를 이제 보게 되면서 이제 감정에 빠지게 된 거고, 반대로 이제 엠마가 아델을 그린 그림들은 대체적으로 푸른색에 좀 그게 좀 많이 보여요. 색감이나 그런 게 활용되는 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서로가 되게 되게 아름답게 연애를 했고 아름다운 그 만남이 이어졌던 그 관계가 이제 푸른색으로 저는 표현이 되었다라고 저는 봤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그냥 전체적으로 이 둘의 뭐 이런 사랑 관계, 연애 관계를 푸른색으로 판단했다고는 생각이 들죠. 그냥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다 계속 푸른색으로 나오는데 <laughs> 어쩔 수 없죠. 제일 강조된 색깔이고 그냥 저는 그거를 좀 더 이제 뭐 그런 말이 약간 블루가 그런 의미가 있대요. 외설적인 약간 야한 이런 흔하지 않은 이런 뭐 그런 거를 나타내는 거죠.
음.
근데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어쩔 수 없이 그거를 못 벗어나는 것 같아요. 동성애라는 프레임을 어느 정도 그 프레임 안에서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이런 블루 컬러를 쓰고 그런 약간
그러니까 영화 자체가 좀 약간 베드신이나 이런 게 외설적이긴 하죠, 사실은.
그쵸, 그쵸.
예.
근데 그게 저는 나쁘다고 생각이 안 돼요. 왜냐면 사랑이라는 게 당연히 야한 부분도 있고
<laughs> 아, 저도 굉장히 찬성합니다.
그쵸.
야한 거를.
사랑이라는 게 또 이렇게 어떤 틀이 있진 않는 것 같아요.
야한 걸 사랑합니다. 네.
솔직히 말하자면 그런 면에서 일단 블루라는 컬러를 쓴 것 같기도 하고 어느 정도 보면 이제 약간 대비되는 색깔인 것 같아요. 빨간색에 대비되는 푸른 색깔. 근데 왜 빨간색을 또 짚냐면은 보통 러브 이러면은 다 하트하면 핑크색 아니면 붉은색 이렇게 하는데 그와 대비되는 블루를 써가면서 이렇게 사랑을 말한다는 거는 그냥 이 둘의 사랑을 진짜 뭐 흔히 우리가 아는 그런 사랑 빨간색과 대비될 수는 있지만 이들도 사랑이다라는 거를 블루 색깔로 되게 보여준 것 같아요.
그쵸. 핑크, 붉은색. 음. 음.
그런 의미에서 블루를 쓴 것 같고 블루가 또 다른 의미로는 뭐 편안함을 준다고 하냐 안정을 주고 이들의 사랑도 되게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볼 수도 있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파랑색 색감이 유독 기억에 남는 장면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파랑색에 대해서 의미를 많이 남는 게 첫 번째는 그 아델이 이제 본인이 동성애자라는 거를 친구한테 걸리고 이제 학교 수업을 다시 듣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아델의 감정이 굉장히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제 친구한테 걸리기도 했고 이제 되게 트러블이 생기고 막 근데 이제 아델에 대한 호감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인데 거기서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혼내는 장면이 있는데 왜 수업에 집중 못하니 이러면서 거기가 되게 파랑색 배경에 아델이 이렇게 얼굴이 이제 극단적으로 클로즈업이 돼가지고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아 약간 거기서 좀 혼란과 좀 복잡한 감정이나 그리고 아델에 대한 엠마에 대한 관심이 좀 이제 푸른색으로 좀 표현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씬은 이제 마지막 그 전시회 장면에서 아델은 거기서도 이제 푸른색 원피스를 입고 쫙 이렇게 갔는데 전시를 보다 보니까 엠마의 터치가 원래 푸른색이었다가 이제 붉은색으로 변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뮤즈였던 아델은 푸른색이었고 새로운 이제 애인이나 이런 걸 표현할 땐 붉은색으로 변화한 이제 엠마의 작품을 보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게 좀 대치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한 것도 아델이 엠마를 생각했을 때, 엠마가 아델을 생각했을 때도 푸른색이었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런 장면에서 좀 더 도드라지게 보인 것 같아요.
음, 음.
그 외적인, 그러니까 키워드 외적인 얘기를 해보자면은 저는 이렇게까지 클로즈업이 많은 영화는 정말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그러니까 정말 인물의 그 표정과 얼굴을 정말 중심으로 영화가 많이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사실 대사가 많지 않아도 그냥 표정만으로도 그냥 그 상황과 주인공의 감정이 이해가 되는.
맞아요. 약간 그러니까 굳이 말로 설명하지 않고 그 보여지는 선에서 되게 많은 걸 표현하려고 했던 장면을 넣고 싶어 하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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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독 입장에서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물들의 클로즈업 씬이 되게 많았고 아무래도 그리고 이게 인물 중심의 서사다 보니까 한 인물의 중심이잖아요.
음, 음, 음.
아델의 중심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사실 좀 3시간, 총 러닝타임이 3시간인데 그러니까 프랑스 영화의 특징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호흡이 좀 전반적으로 느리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좀 대사나 이런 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저는 좀 보면서 좀 지루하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랑스 영화 뭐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특징이 좀 그렇잖아요.
맞아요.
좀 대체로 호흡이 좀 느린 편이고,
그쵸. 그들도 알아요. 프랑스 영화는 대체로 호흡이 느리고 무조건 철학적인 그런 작가주의적인 철학적인 사상이나 교훈이 담겨져 있어야 되고 철학적인 이런 의견을 이렇게 영화로 표현하기 되게 원하고 그런 영화가 또 되게 예술적인 영화다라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는 저도 공감합니다.
예. 되게 작가주의적이고, 음, 음.
<laughs> 3시간짜리인데 3시간.
이렇게 퀴어, 그러니까 동성애라던가 이런 걸 소재로 해서 이렇게 좀 파격적인데 오히려 되게 아름답게 표현된 영화는 또 흔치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좀 인생 영화로 손꼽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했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굳이 뭐 이게 동성애자다 아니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음.
사랑하는 사람과 그러니까 좀 이별을 하고 좀 그런 사람이라면 좀 누구나 좀 공감이 가고 좀 되게 울릴 수 마음을 좀 이렇게 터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프랑스 영화의 특징이죠. 이게 아무래도 이제 교훈을 주려고 뭐 하다 보니까 영화 중간중간에 약간 이런 뭐랄까 생각을 하게 만드는 대목들이 있어요.
음,
누군가에 의해서 치고 들어오는 대사나 이런 걸 보면은 이런 대사는 왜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게 만드는 약간 이런 게 감독의 의도인가?
음,
라고 생각되는 그런 게 되게 좀 많아요. 프랑스 영화다 보니까 그게 특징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 약간 집중해도 봐도 괜찮지 않을까.
음.
약간 그게 러닝타임을 짧게 만들 수도 있고 더 길게 아, 뭐 복잡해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약간의 그 매력이 아닐까. 이 영화에서도 나타나는 매력이 아닐까 생각해요.
네. 오늘 이제 가장 따뜻한 색 블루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더욱 재밌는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영상을 봐주시고 <laughs> 들어주셔서.